안녕하세요. 아, 경영학과 글로벌 테크노 경영 전공 교수 박윤주입니다. 본 글로벌 테크노 경영 전공은 사 차 산업시대 혁명에 적합한 기술 경영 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현 시대에는 기업을 경영하기 위해서 어, 경영자들도 아이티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필수적으로 요구가 됩니다. 이를 위해서 본 전공은 일반적인 경영 프로그램과는 차별화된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티 기술 부분입니다. 어, 기업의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어, business analytics 관련된 교과목들을 제공을 하고 학생들한테 관련된 역량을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소프트웨어 개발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경영자들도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가 되고 또 이를 기반으로 해서 소프트웨어 관련 전문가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능력 등을 배양할 수 있는 교과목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핀테크 관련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파이낸스와 테크놀로지를 융합한 아, 교과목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복수학위 부분입니다. 아, GTM 전공에서는 미국 뉴저지 소재의 몽클레어 주립대학교와 투 플러스 투 복수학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즉, 본교에서 이 년간 어, 수학을 하고 또 미국의 몽클레어 주립대학교에서 이 년간 수학한 학생들이 양교의 학위를 모두 취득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모든 학생들이 참여하는 것은 아니고 어, 영어와 그리고 학점 등 일정 자격 요건을 갖춘 학생들이 복수학위 프로그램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 또한 어, 미국, 러시아 등의 해외 대학에서 수학을 하고 학점을 취득하는 단기 해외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졸업생들의 어, 취업 분야는 다양합니다. 경영 및 정보 기획, 또 마케팅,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 경영 역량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졸업생들의 진로도 어, 매우 다양합니다. 취업 기관도 대기업, 공기업, 또 벤처 창업하는 학생들도 있고 또 해외에 취업하는 학생들도 다수 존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티엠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박소영입니다. 지티엠 전공 학생들은 Global Technology Management라는 학과 이름처럼 기술 혁신 마케팅, 기술 사업화 전략, 데이터 마이닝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필수적인 융합 수업들을 전공 과목으로 듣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전 일 학년 때 이렇게 많은 전공 과목들이 영어로 진행되는 것에 조금 낯설기도 했지만 점차 이에 흥미를 느끼면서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도 열심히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교수님들 또한 수업 외적으로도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학회나 여러 공모전, 그리고 포럼 등을 알려주시면서 학생들이 창의적인 생각을 실현해 볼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는 점이 전 가장 좋았습니다.
일, 이 학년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러 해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데요. 어, 저는 일 학년 때 싱가포르로 단기 해외 연수를 다녀왔고 이 학년 때는 러시아 고등경제원에서 여러 나라의 학생들과 같이 전공 강의를 듣고 또 문화를 체험하면서 공부했던 경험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경험이 세계 속에서 저를 그려볼 수 있도록 시야를 넓혀주었고 이를 바탕으로 미래의 국제적인 꿈 또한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기업과 연계하면서 현업의 문제를 해결하는 capstone 디자인 수업을 들었던 것도 좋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모바일 결제 시스템 솔루션을 보유한 회사와 프로젝트를 수행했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전공 지식을 활용하면서 기업체의 현안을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졸업 전에 미리 실무적인 감각을 배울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저는 학교 홍보대사 어우미로 이 년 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캠퍼스 투어, 교내외 의전 및 행사 진행을 맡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의사소통 능력과 리더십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내 창작상 대회에 참가하면서 직접 소설을 써보고 또 인문학적인 사고를 키우기도 했고 에스테드 강연 무대를 통해서 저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했던 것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이렇게 대학 생활은 스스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더욱 많은 기회가 있다는 것을 느꼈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티엠 전공 장학생회장 일칠학번 김민석입니다. 지티엠 어, 학생활동으로 대표적으로는 학생회 활동과 동아리 활동이 있습니다. 지티엠 학생회에서는 지티엠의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홍보하여 동기 간, 선후배 간의 교류를 활성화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티엠 동아리로는 에프씨지티엠과 지슐랭이 있습니다. 에프씨지티엠은 축구 동아리로서 매주 일 회 이상 정기운동을 하고 있으며 동시에 교내외 각종 대회를 참가하고 있습니다. 지슐랭은 지티엠과 미슐랭을 합친 단어로서 식품시장 트렌드와 푸드테크의 흐름을 읽기 위해 만들어진 동아리입니다. 외식 산업을 주도하는 식당 방문, 비건 음식 체험과 같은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티엠 전공에서는 미국 몽클레어 주립대학 간의 복수학위제 체결하여 각 이 년간의 과정을 이수한 학생에게 복수학위를 수여합니다. 모두 참가해야 하는 것은 아니며 참가할 학생들이 신청하게 됩니다. 주위에서 복수학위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많이 고민하는 두 가지는 미국에서 영어로 과연 학위 과정을 수학할 수 있을까 하는 언어적인 부분과 비용적인 부분인 듯합니다. 그런데 저희 지티엠 전공에서는 이를 위해 일 학년 대부분의 전공 수업을 영어로 진행하기 때문에 사전에 언어적으로 준비할 수 있어 적응하기가 훨씬 수월하고, 또한 일 학년 여름방학에는 미국의 피츠버그 주립대학에서 전공 과목을 수강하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비용적으로는 미국 몽클레어 주립대학이 위치한 뉴저지 주민과 동일한 등록금을 내고 있기 때문에 미국 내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학생들보다 적은 비용으로 수학할 수 있습니다. 복수학위를 받은 선배님들은 미국에서 취업하시거나 석사과정을 진학하신 분도 계시며 주로 외국계 기업으로 진출하셨습니다.
GTM 전공은 한 학번에 서른여덟 명으로 소수이기 때문에 타 학과에 비해 서로서로 잘 아는 편입니다. 또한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전공 수업을 같이 수강하여 수업이 끝나고 다 같이 밥도 먹고 공강 시간도 같이 보내는 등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동기들끼리 사이가 좋아지게 됩니다. 동기들과 사이가 좋아지다 보니 함께 공모전도 준비하고 학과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티엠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의 변화를 준비할 미래의 기술 경영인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호기심이 많고 탐구적인 여러분들의 무한한 상상을 우리 지티엠 학과에서 마음껏 펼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융합기술과 스마트 정보화 사회에 관심이 많고 기술과 경영 융합형 글로벌 리더를 꿈꾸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입시 끝까지 잘 마무리하시고 모두 내년에 만나요.